티비를 틀어놓고 보지도 않는데 혼잣말 하는 것도 이것과 결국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울한 감정 자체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매일 느끼는 거잖아요. 자주 느껴요. 우울증, 그리고 불안장애, 알코올 사용장애, 혼자 사는 가정이 걸리기 쉬운 질환으로 좀 나와 있고요. 혼자 사는 가정이 굉장히 늘어나는 추세잖아요. 국내외에서 수많은 연구가 있었는데 우울증, 그리고 불안장애, 알코올 사용장애, 혼자 사는 가정이 걸리기 쉬운 질환으로 좀 나와 있고요. 이천십사 년에 보건복지부가 한 연구 결과에서도 자살에 대한 생각이 혼자 사는 가정이 세 배에서 두 배 정도씩은 모든 연령층에서 높은 걸로 드러났고요. 사람은 결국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하고 자신의 감정을 나누고 좀 지지받는 느낌을 받을 때 불안감을 좀 해소해 나갈 수 있는데, 혼자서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은 그런 불안과 우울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런 뇌 호르몬의 변화들이 실제로 정신질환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겠죠. 우울한 감정 자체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매일 느끼는 거잖아요. 자주 느껴요. 당연히 너무 자연스러운 건데, 그런 우울감이 거의 매일 하루 종일 이 주 이상 지속되는 건 사실 흔한 일은 아니거든요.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오늘 날씨가 좀 흐리고 비가 오잖아요. 이런 거를 우울한 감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또 하루 이틀 지나면 금세 풀리잖아요. 근데 이러지 않고 이 주 연속 계속 지속되는 장마 같은 기간을 우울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감정 자체를 본인이 잘 인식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땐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로 알 수 있는데요. 잠이 안 오거나 혹은 너무 길게 잘 경우, 혹은 식욕이 너무 줄어들거나 혹은 반대로 너무 많이 먹게 될 경우, 체중의 한 오 퍼센트 이상 정도 변화가 생기면은 내가 요즘 우울한가? 우울증의 증상이 아닌가? 한번 고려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가족들과 살 때는 안 그랬는데 혼자 살기 시작하면서 혼잣말을 시작하게 됐어요. 혼자 누워있다가 아, 청소해야 되는데 저녁밥 만들다가도 밥 두 그릇 먹어야지 이런 짤막한 혼잣말을 해요. 어떤 사람은 벽하고도 대화를 나눈다고 하던데 늘어나는 혼잣말 아무 문제 없나요?
저는 이걸 되게 진료실에서 강조하는데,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예를 드리는데, 동물을 방영하는 티비 프로그램을 봐도 다른 무리들과 어울려 살잖아요. 가족들과. 사람도 똑같아요. 결국은 사람은 타인들과 계속 어울리게 뭔가 뇌의 교류를 기다리는 건데, 이런 실험 유명한 게 있어요. 아무 자극도 없는 하얀 방에 그 사람을 일정 시간 이상 가둬놓으면 오래 지나지 않았는데 아주 멀쩡한 사람인데 환청이 들리고 환시가 보이고 이런 증상들이 모두에게 나타나거든요. 그거는 뇌가 자극이 없을 경우에 스스로 자극을 만들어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냥 티비를 틀어놓고 보지도 않는데 그 혼잣말 하는 것도 이것과 결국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해요. 뇌에서 보내는 이제 외로움을 느끼는 한 신호인 거고, 일종의 경고 사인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누군가를 좀 만나라 라는.
주말 이틀간 한마디도 안 할 때가 있어요. 평일에 사람들과 지지고 볶으며 살다 보니 카톡도 무음으로 바꿔놓고 소통을 아주 꺼버려요. 지금은 혼자만의 시간이 좋은데 나중에 이것이 익숙해져서 히키코모리가 돼버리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고독, 우울감 같은 것을 키우는 건 아닐까요?
회사에서 사람들이 치이면서 보내고 나면은 퇴근하면 아무도 만나기가 싫다. 그리고 주말에도 지쳐서 아무도 만나기 싫고 계속 혼자 있게 된다 라는 얘기를 너무 자주 듣게 돼요. 대인관계 자체에 지쳐버린 거죠. 공통적으로 하신 얘기가 친구들을 만나면 일단 좋대요. 그런데 그 만나기 전까지 또 연락을 하고 만나는 것도 너무 기운이 없고 안 좋은 스트레스 받게 될까봐 겁나기도 하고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가끔씩은 좀 적극적으로 혼자 있게 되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역설적으로 그렇게 혼자 있게 될 때야 곁에 있던 사람들의 좀 소중함을 느끼게 되거든요. 사실 그냥 지낼 때는 몰라요. 누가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고 잘 인식 못하고 지내는데 정말 많이 지치셨다고 생각을 하고 회복의 시간을 좀 가지다 보면은 결국에 또 누군가가 보고 싶어지지 않을까.
얼마 전 부모님 곁을 떠나 독립했습니다. 혼자 사는 것의 로망 중 하나가 혼술 아닐까요? 매일 저녁 맥주 한 캔 또는 와인 한 잔을 먹기 시작한 것이 이제는 습관이 돼버렸어요. 매일 꼭 혼술을 합니다. 가끔 더 독한 소주나 고량주를 꺼내 먹을 때도 있고요. 혹시 알코올 의존증으로 가는 전 단계일까요?
혼자 사는 가정에서 하는 혼술이 과음의 위험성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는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가지가 발표가 됐었고요. 외국 연구 결과로 알고 있는데 혼자 음주를 하는 사람이 친구들과 같이 음주를 하는 사람보다 알코올 의존증으로 입원 치료를 하게 될 위험도가 아홉 배 이상 높다라는 연구가 나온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같이 마시는 사람들이 없을 때 적당한 선에서 끊어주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기 어렵고요. 혼자 마시게 되면 알코올 의존 중독의 결국 핵심 증상은 내성과 금단이라고 보는데요. 술을 계속 마시게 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내성이 생겨요. 예전에 마시던 양만큼 마셔도 취하지가 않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점점 마시는 술의 양이 늘어나게 되고, 그게 이제 내성이 생겼다라는 걸 뜻하고요. 내성이 생길 정도로 술을 마시다 보면 금단 증상이 따라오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괜히 짜증이 나고 몸에 좀 땀이 나고 손이 떨리는 것 같고 이런 증상이 있으면 그땐 금단 증상이 왔다고 볼 수 있거든요. 보통 사람들이 술을 마실 때 조금 결국은 기분 좋아지기 위해서 이렇게 처방전 같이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혼자 사용하다 보면 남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다른 분들과 적당히 분위기 띄우는 정도로만 사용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